아, 나 요즘 곽범 같은 남자가 이상형이야. 아니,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잊어라. 기억이 많아지면 슬픔도 많은 법이다.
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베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. 내가 사...
야, 안혜림! 너 이거밖에 안 되는 애였어?
어, 어지러워. 나 뭐 하고 있는 거지?
원하는 대로 해! 다 가질 거야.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. 다시 시작.
혜림아, 왜? 저 사람 누군데?
잊어야 하는 사람.
어?
근데 잊을 수 없는 사람.